네, 지금 내리막 브레이크. 아, 네, 조금 정신이 나간 차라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는이유입니다. 얼마 전에 구독자님께서 여러가지 조금 정신 나간 차량 모드들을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여러 개를 틈틈이 타봤는데 그 중에 제가 가장 정신이 나갔다고 생각하는 차량을 보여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 테슬라인데요. 테슬라 사이버트럭 비스트라고 <laughs> 수식어가 붙어있는데 왜 비스트가 붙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일단 외형은 이렇게 생겼네요. 평범한 사이버트럭이랑 다를 건 없어 보이는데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 구간에서 이백을 거의 찍었는데, 아, 이 브레이크가, 네, 브레이크가 안 잡혀서 다시 가보겠습니다. 네, 브레이크가 차급에 비해서 너무 안 먹는 게 들어가 있고요. 가속력은 정말 비스트라는 이름이 붙을 만큼. 뭐 아세토 코르사 체감으로는 테슬라 모델 S보다 네, 더 빠른 것 같습니다. 발만 갖다 대도 백 킬로미터가 가네요. 엑셀 양을 좀 조절해가면서 타야 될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가 잘 안 들으니까 가속을 좀 덜 하는 수밖에 없겠어요. 네, 하도 안 돌아와서 좀 사이드까지 쓰는데도, 아, 그리고 이 피드백이 포스 피드백을 다른 차량처럼 한 사십 정도에 맞춰놨는데도 피드백이 너무 셉니다. 네. 지금 오프로드니까 사실 지금처럼 이렇게 포스 이탈을 해도 뭐 되는 부분이겠죠. 정말 이 밸런스라고는 하나도 고려를 안 하고 만든 차량이라는 게 너무도 잘 느껴집니다. 아, 근데 또 약간 야생마를 다루는 그런 기분은 좀 드네요. 이게 헤어핀 코너만 아니면 생각보다 뱅크각이 낮은 코너들은 잘 돌아가는데, 네, 지금도 네 바퀴 전부 다 날아가고 있죠. 속도를 조금 더 줄여보겠습니다. 우. 네, 아마 이 무거운 차량의 무게도 한몫을 하는 것 같은데 <laughs> 네, 핸들이 정말 많이 무겁습니다.
그래도 풀악셀은 못 참죠. 네. 그렇다고 oversteer가 나는 거는 아니고 뉴트럴한 느낌은 드는데 차량의 무게 때문에 밀리는 느낌, 그리고 브레이크가 많이 밀리는 느낌이 납니다. 되게 속도만 어느 정도로 조절해주면 컨트롤 가능한 범위 안에 들어오고, 네, 지금 내리막 브레이크, 아, 네, 브레이크가 내리막에선 거의 안 듣네요. 삼십에서도 지금 understeer가 나는데, 전기차를 처음 탈 때 이제 어려웠던 점이, 보통 이제 내연기관 차 같은 경우에는 기어 단수를 내리는 엔진음, 배기음을 기반으로 해서 내 속도를 상대적으로 감을 통해 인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내리막 브레이킹이다 하면, 네, 지금 <laughs> 그래서 내리막 브레이킹이다 하면 대충 단수를 몇 번 내리고 엔진음이 어느 정도의 볼륨이 되면 아, 이게 돌 수 있는 속도에 도달했구나 라고 아는데, 전기차는 기어가 없기 때문에 오로지 브레이킹으로 속도를 조절해야 되는 게 항상 조금 이질감이 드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게 뭐 아세토코르사, 아세토코르사 상이라고 할지라도 전기차여서 그런 건 아니고요. 이 차량이 워낙, 네, 조금 정신이 나간 차라 그렇습니다. 와, 정말 힘든 코스였습니다.